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미리 가본 회식 장소란 주제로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 어디예요?
직장인 컨셉이네요.
그렇죠.
인심이 넘쳐나는 중앙전통시장이죠.
정말 여기 먹을 것 많고 볼거리 많은 곳으로 유명한데.
어, 그럼요. 어.
김사원, 오늘 첫 번째 회식 장소가 어딘가?
자네, 내가 대표일세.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요?
바뀌었죠. 그럼 가실까요?
아니요, 구호는 외치고 갈게요.
조사원이 모셔야겠네요.
네, 가볼게요. 자, 떴다!
행운 장터!
이게요.
대표님 이쪽입니다.
어, 확실한가?
네, 여기요. 네, 네.
맛있는가?
야, 오늘 우리 현주 씨 대표 됐어요.
네.
젊음의 거리와 가까이 있는 시장, 도심 위치한 곰장어 치킨 특화 시장, 중앙 전통시장입니다.
와, 저희도 회식 여기 많이 왔는데 정말 맛있죠.
첫 번째 집입니다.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이쪽입니다.
몸에 좋은 거 아닌가? 어, 한번 가보죠. 안녕하세요.
굽신굽신.
안녕하세요. 여기가 회식거리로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예, 예.
꼼장어 또 몸에 좋다고 그렇게 많이 들어오잖아요.
예, 몸, 몸이 좋지. 특히 코로나 이럴 적에는 매일이 약한 분.
네. 음.
이 곰장어 드시면 매일이 더 좋아지, 다 좋아요.
네. 다 좋아요?
네.
이렇게 맛있는 꼼장어 어디서 온 꼼장어예요?
예, 충무에서.
어머나.
그 멀리서 왔는데 얘네가 안 피곤해요?
안 피곤하지.
안 피곤해요?
예, 그러니까는 곰장어는 항상 썰어놔도 팔짝팔짝 뛰잖아요.
네.
그러니까 몸에 좋은 거예요.
그럼 이거 먹으면 확실히 기운이 솟습니까?
그렇지. 오늘 이거 바로 드시면 바로.
어머머머.
어머, 어떡해. 보이세요, 여러분들? 어머나, 어머나. 곰장어 소금구이인데요. 쫄깃쫄깃한 맛 안 볼 수가 없죠.
먹, 먹어볼게요.
곰장어는 식감이 진짜 예술이에요.
네, 먹어봐요.
맞아요.
저는 사실 곰장어를 이 기름장에 찍어 먹는 거 제일 좋아해요.
아, 진짜요?
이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중앙에 이걸 이게 딱 씹히는 소리가 네, 이게 씹히는 소리가 딱 기가 막혀요.
이게 연골, 연골.
그쵸. 들어야 돼요, 집중해서.
요게 딱 나와줘야 되고요.
아, 맞아요.
요거를 또 기름장에.
우와.
기름장에 찍어서.
아, 이게 소금구이구나.
음, 현주 씨 먹나요?
음.
음.
못 씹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쫄깃함이
음.
우와.
이렇게 특유의 꼬순내가 있어요.
못 씹는데요, 지금?
맞아요. 꽃인네.
그 꼬순내가 착 들어오면서 <laughs> 내 살, 볼살.
이거 뭐예요?
이게, 어우, 이게.
우리 현주 씨가 의외로 입이
그럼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 꼼장어를
맞아요.
조금 초딩 입맛이에요.
누구랑 제일 처음 먹어봤어요?
이모부.
이모부랑?
네, 이모부가 꼼장어를 진짜 좋아하세요. 서울에 계신
음.
오.
이모부 맞죠? 네. 그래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나.
그 뒤로 곰장어를 많이,
오늘이 두 번째.
네. 근데 두 번째는 이제 장기
많이 못 드셔보셨구나.
저랑 지금 이 방송으로.
기로라분이랑 네, 먹고 있는
음.
의외로 못
건데.
오늘 되게 의미 있는
네.
먹는 분들도 있어요.
날이네요, 그죠?
맞아요.
그쵸. 다이어리에 쓰려고요, 여러분.
음.
오늘은
장길 씨는 곰장어 엄청 좋아하잖아요.
저는 너무 좋아하죠.
와.
비주얼.
비주얼.
와, 양념.
양념곰장어.
이거는 와.
야, 이거는 다 드실 수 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요거 요거 쌈에
와.
저거는 진,
싸서.
어떡하지, 이거는? 꼼장어인지 모르겠어요.
와.
와.
이거는 진짜 리얼이다.
빨리 먹어봐.
현주 씨 당면 위주로 고르는 거 아니죠, 지금?
이야.
맞아요. 정확하게 보셨네요.
근데 저건 정말 맛있어요.
음, 음.
음! 곰장어 못 먹는 사람도 이렇게 먹으면
약간 쫄깃쫄깃하면서 안에
그러니까요.
되니까요.
꼬독꼬독한 것도 딱 완전 느껴져요.
맞아요.
어. 이 꼼장어가 죽었잖아요, 사실.
어, 어, 잔인해.
뭐라, <laughs> 뭐라, 뭐라고 하죠?
어, 주, 주, 죽은 건 맞죠?
어, 어, 마음 아프다, 갑자기.
톡톡 튀지? 꼼장어가 척수 하나가 하나가 막 이렇게.
척수 표현까지 나왔어요.
무슨 멘트가 이래.
어, 맛있죠?
그만큼 싱싱하다는 거죠.
이야, 흰밥에.
흰밥에 올려.
우와, 저거 알죠?
저거 알죠? 아는 맛.
이야.
저거 알죠? 저 나중에 밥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
오!
음.
음, 음.
어때? 초밥 같지 않아요, 진짜?
오, 잘 먹네요, 현주 씨.
도둑이다.
밥도둑이야.
야, 진짜 양념이 다 했어요.
진짜 찐으로 먹는다.
진짜 맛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 먹어요? 점심 맛있는 거 먹고 왔다면서요. 우리 다음, 다음도 있는데, 다음도 큰일 났네. 너무 맛있어.
먹느라고 말을 못해, 우리 장기
와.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로.
씨. <laughs>
어우, 침 넘어가요. 아우.
이제
와, 이건 또 뭐예요?
야, 다음입니다. 이거는 진짜, 와, 이거 알잖아요, 치킨.
치킨. 아,
이거 꼭 먹어야죠, 이거.
네.
그럼요.
저기 전통시장 치킨 엄청나죠.
프리하면서 안녕하세요. 사실 울산 사람 하면 이 닭집 모르는 사람 없어요.
다 알죠, 다 알죠.
아는
맞아요.
없습니다.
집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저도 진짜 학창 시절 때부터 계속 온 닭집이라서 너무 잘하는 닭집이거든요.
응. 맞아.
예, 뭐 정성과 또 치킨 육개가
브라보.
네.
정말 참 하루하루 매일 오는 치킨을 쓰기 때문에 싱싱하고 좋습니다.
오. 아니 뭐 우리 닭집은 사실 후라이드도 맛있고 양념도 맛있지만 그거 말고도 메뉴가 더 있잖아요.
예,
좀 추천해 주실 만한 메뉴 있을까요?
뭐 마늘 치킨.
마늘통.
마늘 치킨.
마늘 통닭 유명하죠,
예.
알싸한 마늘 치킨.
저기.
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렇죠.
남편이 먹는
네.
요즘 혼밥 시대가 똥집!
똥집. 똥집. 어, 그렇지, 그렇지.
똥집!
그죠?
이것도 너무 좋아요.
요즘 여성 여성분들이 뭐 미용에 좋다 해가지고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네. 오.
여러분은 지금 치킨으로 상다리가 휘어지고 있는 걸 보고 계십니다.
이거는 진짜 사랑이다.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우와. 이것이야말로 치킨 파티!
오늘 진짜 회식할 것 같아요,
우와.
어, 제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여기서.
어.
하겠습니다.
여기 회사 근처인데 저도 불러주시지.
우선은 앞에 보면은 이
아니, 왜 안
그럴 걸
닭집마다 특제 소스가
아,
그랬네요.
부르셨어요?
있어요.
진짜
정말.
음.
너무하다.
여기다가 후라이드를 탁 찍어 먹으면은 고추 하나 얹어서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머나, 이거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저 매운 건 또 잘 못 먹는데.
사람은 두 명인데 지금 세
어우, 야.
그러니까요.
마리잖아요.
간다, 간다, 간다.
아, 소리 들리세요?
야.
음.
바삭함, 이 식감,
음.
애기 바삭거리죠.
감동이다. 이건 그냥 먹는 거죠?
아, 그냥 먹어도 돼요.
어, 너무 좋아요.
한 번에.
마늘 치킨.
우와.
이런 소리가 나야 완벽하게
아.
경쾌한 소리.
먹은 닭이다.
어, 근데 너무 맛있어요.
어때요?
일단은 담백하고 이 마늘 통닭의 새로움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비교를 좀 하자면. 음. 다음으로 넘어가자.
어. 따단.
자, 양념이에요. 나 진짜 양념 제일 좋아하잖아요.
저는 양념파거든요.
양념은 제일 맛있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뭔데요?
음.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양념치킨.
맞아요.
먹은 거, 전날 먹은 거를 다음날 아침에 냉장고에서 꺼내서 밥이랑 먹어요.
그렇죠, 그렇죠.
나 그럼 내일 먹자고?
아니. <laughs>
닭집에서 뭐 하는 소리예요, 그게?
빨리 먹을게요.
고추를 많이 올려주시는데 뭐 기호에 따라서 더 뿌려 드셔도 되고.
아, 고추 올려 먹으면 맛있죠.
자, 과연 맛이 어떤가요?
맛있다. 그저 막 그냥 막 올리고당 넣고 이게 막 달콤한 그런 수준의 그 양념이 아니고 뭐 고추장 맛도 아닌 것이 약간 우리의 전통의 맛이 쫙 배어든
깊이가
음.
그런 느낌? 양념 맛인데?
느껴지는구나.
<laughs> 너무 맛있어서 그런 거예요? 왜 멈췄어요? 그거 얘기 좀 해봐요.
저 원래 굉장히 양념파였는데 이곳은
장길 씨 완전 초집중.
응.
후라이드 일 위, 저도 똑같이 마늘 이 위,
응?
오!
양념 삼 위입니다. 후라이드에 오늘 이 특제 소스 요거를 탁 찍어 먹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너무 맛있어.
사실 이렇게 보통 두 명 이 인 일 조로 오잖아요. 이거 어떻게 다 시키겠어?
맞아.
하나를 꼭 시켜야 된다면 저는 후라이드를 시키겠어요.
음.
후라이드 시켜서 양념도 먹을 수 있고
음, 아까 양념파라고 하셨지만.
응?
다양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 추천합니다.
양념을 찍어 먹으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계속 먹을까요, 그러면?
저희 먹방 하죠?
우와.
회식을 했어요.
와, 진짜.
야, 이렇게 저희가 저희 것만 작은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이 받은 행복 또 시민분들에게 아마 돌려드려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야, 오늘 행운의 주인공 첫 번째 손님 모셔봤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소에 혹시 회식 같은 거 좀 하실 때 어떤 메뉴를 가장 먼저 선호하시는 편이세요?
예. 저 역시 고기를 좋아합니다.
고기 삼겹살.
예, 예.
그럴 줄 알고 저희가 오늘 상품으로 삼겹살을 준비했습니다.
우와.
엄청 푸짐하게 준비했는데 잘 보세요. 자, 오늘은 회식 메뉴입니다.
이거
삼겹살, 곰장어, 치킨까지 몽땅 드려요. 게임 기대하세요.
진짜요?
흔들흔들 흔들하면서. 나왔죠? 몇 개인지 세셔야 돼요.
여러분도 함께 맞춰보세요.
나왔습니다.
세고 있어요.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
자,
어, 헷갈리기 시작해요.
어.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야, 순식간에 지나갔죠?
이거를
뒷부분
어,
맞추기 쉽지
때문에
자, 과연
않겠는데요?
조금
방금
어려울 것 같은데.
헷갈리죠?
들으신 노래에서 꿀은 몇 번이 나왔을까요? 오늘의 문제입니다.
두둔.
어, 까불다가 잊어먹었는데 열일곱 번.
열일곱 번.
아,
연습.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연습 게임이죠? 자, 여러분도 함께 세보세요.
꿀꿀꿀. 세셔야 됩니다. 같이 불러주세요.
안 된다고.
꿀꿀꿀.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쉬워요.
네.
마지막.
자, 말 구간 나옵니다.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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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꿀꿀꿀꿀꿀꿀꿀꿀꿀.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입니다.
전 놓쳤어요.
아, 저도요.
<laughs>
아니, 손가락이
야, 이제 알 것 같거든요.
네.
모자라잖아요.
네, 스물일곱 번이요.
어, 맞나요?
자, 스물일곱 번인데 우리 어머니의 전성기는 몇 세?
이십칠 세.
이십칠 세. 정답은 과연 스물일곱 정답입니다.
이야.
우와.
이야, 정답.
어, 대단하신데요.
삼겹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고들 계시는데 그래도 많이 이용해 주시면 이 서민들한테는 굉장히 꼭 있어야 될 그런 시장이거든요.
맞아.
많이
놀러 오세요.
네, 많이 놀러 오세요.
두 번째 행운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
아, 그냥 뭐 운동 삼아 자전거 타고.
어허.
운동 삼아. 어쩐지 아까 자전거 타고 라랄라랄라 이러면서 오시는데.
운동 삼아. 그러니까 약간 무슨 그 모 광고 같았잖아.
맞아요. 이온 음료.
이온 음료 광고 같았어요.
요런 느낌이었어요.
자, 준비된 음악이 나올 건데
진짜로요.
네.
이 음악에 갈로가 비어있는, 가사가 비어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 들어갈 가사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스타트!
동요예요.
자, 따라 불러주세요.
같이.
아기 염소 여럿이 풀을 뜯고 놀아요. 새처럼 밝은 얼굴로.
자, 문제가 나옵니다.
빗방울이.
객관식이에요.
어, 다행이네요.
일 번 뚝뚝뚝, 이 번
일 번.
어?
똑똑똑, 삼 번 딱딱딱, 사 번 턱턱턱.
어?
자,
정답은요? 굉장히 어렵죠?
일 번 뭐였죠?
일 번.
부끄러우세요, 제가?
뚝뚝뚝.
아, 제가 좀 부끄럽네요.
자, 정답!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바로 뚝뚝뚝.
앵콜, 앵콜.
와.
우리 사장님 여기 양념인가요? 소금인가요? 양념.
네, 잘 먹겠습니다.
양념 곰장어 구이를.
모두들 중앙시장으로 오세요. <laughs> 친구들도 놀러 오자.
세 번째 주인공입니다.
아니, 오늘 시장에 어쩐 일로 왔어요?
아, 그냥 성남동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나왔다가 집 가는 길이에요.
음.
오, 그럼 이 거리가 꼼장어와 닭도 유명한 거리로 알고 있습니까?
아, 네. 진짜 맛있어요. 양도 많고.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음식 뭐다?
뭐다?
바로 치킨이다.
치킨, 음, 치킨. 같이 음, 치킨.
음, 치킨. 자, 지금부터 제가 노래 세 곡을 전주만 들려드릴 건데 이 전주를 듣고 무슨 노래인지 맞춰주시면
어?
어, 이건 쉽지 않겠는데요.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게임 스타트입니다.
갑니다.
어?
자,
정답.
아는 노래죠?
어?
홍진영 사랑의 배터리.
앞에 나오죠?
우와.
사랑의 배터리.
정답! 두 번째 문제 음악 주시죠.
굉장하신데요?
어?
영탁진이야.
어, 그렇죠.
영탁진이야 맞나요? 맞나요?
아, 트롯 팬이신가 봐요.
세 번째 문제.
어, 이거.
많이 쓰던 멜로디인데요?
언제나 언제나 현지.
전 알 것 같아요.
저도요.
장윤정의
그렇죠. 장윤정의.
조금만 더 들려주세요.
자, 시간 없어요.
힌트, 힌트, 힌트.
어머나, 이걸 몰라요?
어머나.
어, 그렇죠.
그렇죠. 나오죠?
감탄사처럼 나왔어요.
나오죠? 아직 아니네요. 간주 점프.
간주 점프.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정답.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아니, 매번 우리 현장 남매가 더 신나요.
그러게요.
음, 치킨. 음, 치킨. 저희가
아니, 오늘 텐션이 보통 아닌데요?
한 손엔 후라이드, 한 손엔 양념 치킨.
자,
두 마리 드립니다.
제가 드릴게요. 네.
현지 한마디 한번 해주죠, 현지 씨.
어, 진짜 치킨이랑 꼼장어 말고도 다른 것도 다 맛있는 거 많고 와서 후회할 일은 없을 테니까 많이 오세요.
아유, 홍보를 제대로 해주셨어요.
많이.
놀러 오세요. 오늘 우리 대표님이랑 같이 분위기에 취했다. <laughs> 어땠어요?
너무 맛있고 눈물이 나요. 너무
꼭 저렇게 우시는 분들 계시죠?
그러니까요.
감동이요.
저희 삼 차 가야 되니까 빨리 외치고 가요.
한 명은 웃고 한 명은 울고.
구호를 외쳐요?
네.
아, 근데 다시 말하지만 대표는 나야.
집에 못 가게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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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대표님이라 해봐. 네, 구호 외치고 끝낼게. 어, 너무 맛있어요. 꼼장어랑 다 갈게요. 네네. 떴다.
행운 장터.